네, 안녕하십니까. 코리아스탁 김명신입니다. 코리아스탁에서 추천드리는 급등 종목 받아보실 분들은 영상 밑에 보이시는 010-4491-4344로 숫자 7번을 문자로 넣어주시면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근에 시장에서 인플레 우려에 따른 미 국채 수익률 급등 영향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좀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관련해서 어떠한 종목들이, 섹터의 종목들이 수혜를 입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고민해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12일에 뉴욕 채권 시장에서 10년 만기 국채 수익률은 소비자 물가 급등에 따른 인플레 우려 심화 등의 전거래일 대비해서 7.4bp 상승한 1.693%를 기록을 했습니다. 네, 2년 만기 국채 수익률은 전거래일보다 0.167% 상승하는 기록을 보여줬던 거죠. 예, 그리고 미국의 노동부가 발표한 4월 소비자 물가지수 CPI는 전월 대비해서 0.8%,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무려 4.2% 상승하면서 월스트리트 저널이 집계한 시장 예상치 0.2%, 3.6%를 크게 상회하는 상승을 기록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히 전월 동월 대비해서 상승률은 2008년도 9월 이후 최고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시장의 인플레이션 기대도 올라가는 모습이 연출되었습니다. 향후 5년 인플레이션 기대를 나타내는 5년 BER은 2.734%로 10여 년 만에 가장 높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로 인해서 이제 인플레 우려가 나오고 추후에 테이퍼링에 대한 얘기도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금리 인상에 대한 얘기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인플레이션, 금리 인상 이렇게 하면은 시장에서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것은 크게 두 가지 종목을 생각할 수 있는 거죠. 보험주와 은행주에 대해서 관심을 갖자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해서 당일에 한화생명, 동양생명, 한화손해보험, 제주은행, 기업은행, 하나금융지주 등 은행주와 생명보험, 손해보험 등 관련된 보험주들의 상승이 두드러졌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럼 여기에서 보험주 중에서는 우리가 이제 어떤 종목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한화생명입니다. 자, 한화생명 같은 경우에는 1분기 실적이 대단히 좋았습니다. 대단히 좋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2021년 1분기 연결기준 매출액이 7조 원, 영업이익이 4,367억 원으로서 전년 동기 대비해서 337%, 순이익은 무려 300%가 넘는 순이익을 기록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올해 연간 영업손실이 4,703억 원, 순이익이 3,151억 원이 전망이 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코로나19 확진자 수 증가세와 사회적 거리두기 기조 등을 감안한다면 위험 손해율이 단기간 내에 코로나19 이전 수준으로 회복될 개연성이 다소 낮으며 점진적인 위험 손해 상승률이 상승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일회성 투자 손실만 없다면 이익은 과거 2017년, 2018년 수준으로 정상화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화생명에 대한 주가를 좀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고무적인 주가 흐름을 좀 보여줬는데요. 자, 한화생명입니다. 한화생명입니다. 자, 한화생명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꾸준히 주가가 우상향 패턴을 그려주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꾸준히 21선을 좀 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간혹 또 60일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재차 이렇게 상승해주는 모습을 연출해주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하반기로 갈수록 인플레 우려와 금리 상승에 대한 얘기가 지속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한화생명과 더불어서 한화손해보험도 주목하자라고 더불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좀 주목을 해야 되는 보험주로서는 동양생명입니다. 예상을 상회한 1분기 실적 개선을 바탕으로 해서 2021년 연간 실적이 당초 전망보다 무려 29% 증가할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고요. 최근 시장 금리 상황에 따른 누적적 투자 수익률 상승과 금리 상승 기대감이 투자 심리 회복으로 이어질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2021년에 예상 배당 수익률도 약 5.2%로 경쟁사 대비 매력적으로 판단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동양생명에 대한 주가 흐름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동양생명도 상당히 주가 흐름이 좋은데요. 관심 있게 보셔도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최근에 주가 흐름이 서서히 이제 급등 패턴을 좀 보여주고 있는 그런 양상이고요. 관련해서 좀 긍정적으로 좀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가 보험주에 이어서 봐야 되는 종목은 아무래도 은행주겠죠. 은행주. 인플레 우려, 금리 인상에 따른 은행주. 은행주 하면 크게 두 가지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중은행과 지방은행으로 나눠서 봐야 될 것 같은데, 뭐 시중은행 중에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하나금융지주가 좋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한번 살펴보면은 upside는 남아 있고요. 올해 1분기 지속되는 비은행 그리고 비이자 이익의 순이익 기여라는 측면에 대해서 긍정적이고, 아무래도 현재 지금 주가가 지금 PBR이 0.4배 정도 수준입니다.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향후에 실적 호조 지속이 됐고 견조한 실적이 시현될 것이다 보고 있는데, 다만 업계 전반에 작년과 마찬가지로 카드, 금투 등 비은행의 비이자 이익이 실적 견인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비은행 기여도가 상대적으로 낮은 특성상 대형 금융지주와 PBR 차이가 탄력적으로 줄어들기에는 아직 시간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쨌건 지속되는 비은행, 비이자 이익의 순이익 기여 이런 부분은 고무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해당 주식을 좀 살펴보면요. 하나금융지주입니다. 하나금융지주도 상당히 주가가 좀 차분하게 우상향 패턴을 그려주고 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가파른 상승보다는 주가가 좀 꾸준하게 꾸준하게 이렇게 올라가지고 있다는 거죠. 상당히 좀 고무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우리가 내용상으로 보면 하반기로 갈수록 역시 인플레에 대한 우려와 금리 인상에 대한 가능성 이런 부분을 점쳐본다면은 꾸준히 보유하는 전략이 유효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밖에도 우리가 이제 주목을 해야 되는 종목들은 이 지방은행이 있습니다. 지방은행 하면은 크게 이제 세 개의 은행을 볼 수 있는데요. 먼저 전북 지역의 JB금융지주입니다. JB금융지주도 역시 가격이 싸고 주가가 이제 상방향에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전히 관심이 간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BNK 부산 경남 쪽에 부산은행이죠. 예전에 BNK 금융지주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갖자라고 말씀드리고, 역시 PBR 개념으로 가격이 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해서 은행주에 대한 관심은 놓쳐서는 안 된다고 말씀드리고, 또 경북 대구 지역의 DGB 금융지주가 있죠. 예전에 대구은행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주가가 하방을 맞추면서 상승해주는 모습이 연출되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시중은행과 지방은행의 주가 상승은 당분간 이어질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라고 다시 한번 더 강조드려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하반기로 갈수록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면서 인플레 우려와 미국채 금리의 상승, 따라서 추후에 연준의 금리 인상에 대한 테이퍼링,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시장에서 얘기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점점 더 관심은 고조될 것이다 라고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은행, 생명보험, 손해보험, 인플레 우려에 따른 관심을 갖자라는 취지에서 전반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의 성공 투자를 좀 기원 드리고요. 저희 코리아스탁에서 추천드리는 급등 종목 받아보실 분들은 영상 밑에 보이시는 4491 4344로 숫자 7번을 문자로 넣어주시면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